401건 수락률 100%로 마감했고요. 오늘 다시 리셋됐습니다. 첫 건은 장거리 콜이 걸렸습니다. 벨 누르지 말라 그래서 문 앞에 두고 나왔습니다. 배달료 확인해보면 리셋됐죠. 6월 18일부터 6월 24일 골드 플러스 리워드 적용 중이고요. 배달 한 건 10,621원. 두 번째 콜입니다. 9,643원. 6월 18일 수요일 두 콜하고 2만원입니다. 이게 시작이 좋다고 해야 될지 나쁘다고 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. 오늘은 6시 반부터 아마 마감조까지 새벽 3시 반까지 한 9시간 정도 탈 예상이고요. 한 주 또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. 늘 안전운전 하시고 방어운전 하시기 바랍니다. 화이팅! 안녕.